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부동산을 운영하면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 세일즈마스터 권혜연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고 싶다, 해야겠다 마음먹은 건 다 하고 살아왔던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골드미스인데요. 어릴 적부터 음악을 좋아했던 저는 가정형편으로 공고를 졸업했지만 결국에는 서울예술대학교 작곡과를 입학, 장학생으로 졸업을 하였습니다. 10년 동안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면서도 경영학과, 유아교육과를 이수해서 전공이 무려 3개, 한시도 쉬지 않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자격증을 무려 9개나 취득했어요. 그렇게 공인중개사 일을 꾸준히 하면서도 아는 식당 임원에서 서빙도 도와드리고 빵집 기상도 할 정도로 열심히 살고 있었는데요. 어떤 일을 해도 매 순간 최선을 다했고 나 권혜연이 하면 못 해낼 일이 없다고 20여 년 동안 열정적으로 늘 자신 있게만 살아왔습니다. 그러다가 7년 전에 스폰서님들이 저희 부동산에 센터를 구하러 오시면서 처음 인연을 맺게 되었는데요. 스폰서님들이 저에게 애터미 이야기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렇죠. 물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콧방귀도 끼지 않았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는데 제 인생에 무슨 오점을 남길 수 있는 다단계나 싶었던 거죠. 그런데도 7년을 한결같이 지속적으로 매일 찾아오시는 스폰서님들 덕분에 저는 제 머릿속에 애터미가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최근에 코로나가 터지고 부동산 정책이 바뀌면서 부동산 업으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스폰서님과 점심을 먹게 되었는데 이 어려운 시국에도 꽤 돈을 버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지 하는 생각과 함께 애터미 사업에 저절로 관심이 생기게 되었어요. 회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애터미를 10번 말하지 않았다면 한 번도 말하지 않은 것이라고. 지금은 사업에 관심이 없어도 생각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또 저 같은 파트너가 생길 수 있으니까 여기 계신 사장님들도 <laughs> 원데이 투데이가 아니고 딱 7년만 주변 지인들에게 애터미를 전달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애터미 사업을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건 한 6개월 정도 됐는데요. 그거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 시스템 소득 때문이에요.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싱글이기 때문에 제 미래는, 제 노후는 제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유독 더 관심이 생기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직업이 부동산이잖아요. 부동산은 정말 온 힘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계약을 성사시키고 나면 기운이 쪽 빠지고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요. 물론 금액은 좀 크긴 하지만 이게 일회성 소득이기 때문에 미래가 늘 불안했어요. 제가 지금도 <laughs> 적지 않은 나이인데 더 늙으면 언제까지 이런 일을 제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가슴이 늘 답답하긴 했는데 애터미를 생각해 보니까 애터미는 생필품 파는 회사잖아요.
다 샴푸 린스 쓰시죠? 아무리 궁해도 양치는 하시죠? 이렇게 단계를 잘 구축해 놓으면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 정도 들어오겠구나 생각이 드니까 이게 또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이렇게 애터미 사업의 비전을 보게 되니까 저절로 또 다들 그렇겠지만 제품에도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저 오늘 정말 엄청 꾸몄는데 제 날씬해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보기에도 날씬한 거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평소에 식탐이 많고 운동에 전혀 관심이 없어서 또 엉뚱한 다이어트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때 또 스폰서님들에게 슬림바디 쉐이크랑 보이차를 <laughs> 추천받게 됐는데 중국 음식 엄청 기름기지죠. 근데 중국 사람들 보면 날씬한 사람들이 꽤 많으세요. 바로 이 보이차의 비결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보이차 추출물로 연구를 해보니까 체중도 감소하고 복부 내장 지방도 감소했다고 해요. 저도 과식하는 날에는 애터미 보이차를 꼭 활용하곤 합니다. 여러분도 과식하는 날에는 애터미 보이차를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브닝 케어 4종 세트인데요. 여러분도 화장품 쓰시면 화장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한 건 아시죠? 이 이브닝 4종 세트는 딥 클렌저, 폼 클렌징, 필링 젤, 그리고 피로분 마스크 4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딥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처음에 사용하는데 저는 뭐 한 번이 아니고 처음에 한 두 번 정도 사용을 일단 해요. 그 다음 깨끗이 피지를 제거한 다음에 두 번째는 폼 클렌징을 사용하고, 그리고 세 번째 필링 젤을 사용할 때는 이 팁이 하나 있는데 수분이 없는 건조한 얼굴에 도포를 하시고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각질이 훨씬 빨리 자극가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피로분 마스크를 하고 주무시고 일어나시면 반질반질하고 뽀송뽀송하고 탱탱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게 돼요. 그렇게 제가 이분이 4종 세트를 쓰고 나니까 주변에서는 무슨 좋은 일이 있냐는 얘기를 많이 듣곤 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또 골드미스이면서 노처녀이기 때문에 <laughs> 시집 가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분 이렇게 가격도 4종 모두가 32,000원. 회장님이 맨날 말씀하시는 절대 가격, 절대 품질. 제가 100만 원이 넘는 화장품도 써봤지만 이만한 품질 좋은 또 화장품도 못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제품에 감동하고 시스템 소득이 뭔지 알게 되니까 저는 하루 종일 애터미밖에 생각이 안 나요. 주변 사람들이 본업도 바쁜데 애터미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시간을 들여서 애터미를 하지 않고 아침에 눈을 뜨면 애터미 제품을 하루를 시작합니다. 강의를 틀어놓고 핸드폰으로 강의를 틀어놓고 세미나를 들으면서 아침밥도 먹고 제품들을 먹으면서 출근 준비도 하곤 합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또 독특히 제가 자격증이 9개나 된다 했잖아요. 저는 강의를 듣고 나면 강의를 요약하는 버릇이 있어요. 그리고 단톡방에 지인들과 함께 이거를 느껴볼 수 있게 올려보곤 하는데, 이게 강의를 그냥 들을 때보다는 이게 뭐지? 글로 요약할 때 훨씬 더 감동이 돼요. 여기 계신 분들도 강의를 한 번씩 듣고 나면 한 줄이라도 좋으니까 한번 글로 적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적자산은 아무한테도 뺏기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먹는 애터미 기능식품이나 뭐 화장품을 사무실에 좀 올려놓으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고 물어보기도 하고 뭐 구입도 하시곤 해요. 지인 컨택도 마찬가지예요. 뭐 진지하게 사업 설명을 한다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수다 떨다가 넌지시 지그시 애터미를 전달하면 그가 효과적인 것 같아요. 더. 얼마 전에는 <laughs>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남편 때문에 속상하다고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뭐 다 경험들 있으시죠? 저는 아직 경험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면 헤어질 거냐고. 그랬더니 아직 아이도 어리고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뭐라고 할게요? 애터미를 해보라고 했어요. <laughs> 남편이랑 헤어지는 건 너의 선택이지만 남편이 오늘 갑자기 잘못되면 너의 선택이 아닌 너의 의지가 아닌 다른 뜻으로 혼자 살아가야 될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까 애터미로 경제적인 능력을 한번 키워보라고 조언을 드렸어요. 저는 이렇게 기승전 애터미, 정말 요즘에는 정말 미쳤다는 소리 들을 정도로 애터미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살이 쪄서 고민이세요? 애터미 바디, 슬림바디 쉐이크 보이차를 한번 드셔보시고, 피부가 건조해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브닝 4종 세트를 한번 써보세요. 그렇게 또 제품을 추천해주고 나면 꼭 이런 분들 계세요. 나 그런 거 안 해. 그런 게 뭔데? 너 필요하면 뭐해? 마트 가서 사지. 11번 가서 사지. 애터미를 꼭 사업으로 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제품을 구입해서 써도 된다고 말씀드리면 경계심을 풀고 구입도 하시고 또 문의도 하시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 애터미 사업을 하라고 권유를 받았을 땐 제 직업이 부동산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고전문 직업군이어가지고 이걸 동시에 같이 진행하면 전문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근데 막상 같이 해보니까 시너지가 2배, 3배, 4배. 예를 들면 부동산으로 오신 분들에게는 애터미 제품 추천해드리고 사업 파트너 만들고, 또 반대로 애터미 파트너 분들이 주변에 부동산이 궁금해 하시면 또 저를 추천해 주시고, 일석이조가 아니고 일석삼조, 일석사조가 되는 놀라운 일들을 <laughs> 겪고 있어요, 요즘에는요. 애터미를 시작하고 나서는 정말 복이 넝쿨째 들어오는 것 같아요. 회장님이 또 말씀하셨죠. <laughs> 희망이 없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희망을 갖는 것이라고.
요즘에 코로나로 경기가 침체되고 부동산 경기가 어려워서 저도 많이 우울했는데 애터미를 알고 나서 꿈이 생기고 목표가 생기고 나니까 잃어버렸던 희망도 생기고 또 그 희망 속에서 행운이 저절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들도 지금 꿈이 없다면, 희망이 없다면 애터미를 통해서 생생하게 꿈을 한번 꿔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러면 또 현실로 이뤄질 것입니다. 그러면 애터미를 통해서 꿈을 현실로 이룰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것처럼 그 비법은 세미나 참석에 있어요. 우리가 흔히들 다단계라고 하면 인식들이 별로 안 좋잖아요. 다들 그렇게 주변에서 반응들 하시죠. 그런데 우리 사는 인생이 다 다단계고 시스템 속에 살고 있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애터미를 그래서 밖에서 보는 것과 이렇게 시스템 속에 참여해서 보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석세스아카데미, 원데이 세미나, 그리고 굿모닝 애터미, 지금 퇴근 애터미 등 애터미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요. 제가 어려운 말씀 하나 드릴게요. 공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지자는 불여 호지자요. 호지자는 불여 락지자니라. 알기만 하는 자보다는 좋아하는 자가 낫고 좋아하는 자는 즐기는 자보다 못하다고 했어요. 애터미를 통해서 정확히 알 수 있는 길, 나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세미나를 즐겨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저는 또 새롭게 바뀌었어요. 가장 크게 바뀐 건 삶의 디테일, 즉 목적이 바뀌었는데요. 막연하게 성공하겠다, 돈을 많이 벌겠다, 잘 살겠다가 아닌 내가 돈을 많이 벌면, 성공을 하면 뭘 해야 될지 정확한 꿈이 생겼어요. 그리고 꼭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하기보다는 삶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성공을 해야겠다는 부수적인 수단이 생각났습니다. 정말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나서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은 것 같아서 매일매일 가슴이 벅차고요. 기쁩니다. 여러분들도 꿈이 있으시죠? 사장님들 꿈이 있으시죠? 어렸을 적에. 흔히들 소망, 소원, 기대 등으로 표현하는 나만의 인생의 목표가 있는데요. 그거를 한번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저는 어렸을 적부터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게 꿈이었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니까 이게 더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삶에 치이면서 매번 돈을 많이 벌면 여유가 생기면 등으로 핑계를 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애터미를 통해서 희망에 매일매일 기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내면의 변화가 외면으로 나타나게 되고 애터미 화장품과 영양제를 영향도 있겠지만 소망에 가득한 저의 얼굴이 빛이 나니까 긍정의 에너지가 뿜뿜 솟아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가 주변 사람들에게는 성향 영향력을 끼치는 글로벌 디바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보시기에도 제 얼굴이 빛이 나나요?
<laughs> 사과 속의 씨앗은 우리가 셀 수 있지만 씨앗 속의 사과는 셀 수 없다고 말하죠. 애터미를 만나 아직도 자신을 믿지 못하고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스폰서를 통해서 신뢰를 갖고 꿈과 희망과 성공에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 안에도 무한한 잠재력이 내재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햇살에 잘 관리해 보세요. 분명 아름드리 멋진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 삶에도 이런 일이 있구나. 나도 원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 이런 생각과 함께 시간과 선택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멋진 삶을 우리 함께 펼쳐주길 바랍니다. 이상 세일즈마스터 글로벌 디바 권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